운동과 충돌 단원을 학습하면 싱싱이를 타다가 충돌했을 때 사람이 날아가는 이유, 자동차 충돌 시 에어백이 터져야 사람이 덜 다치는 이유를 알 수 있다. 일상 속 위험 상황에서 충격을 줄이고 안전을 확보하는 방법을 물리학적으로 이해해보자. 싱싱이를 타고 가다가 급 점거했을 때 타고 있던 사람의 몸은 싱싱이가 움직이던 방향으로 쏠리게 된다. 이는 물체가 원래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이다. 이 성질을 물리학에서는 관성이라고 한다. 외부의 힘이 없을 때 정지한 물체는 계속 정지하려고 하고 움직이는 물체는 외부에서 힘이 작용하지 않는 한 계속 같은 속도로 움직이려고 하는 것이다. 관성으로 인해 일어나는 현상으로 버스가 갑자기 멈췄을 때 몸이 앞으로 쏠리거나 정차한 버스가 출발할 때 뒤로 밀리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관성도 크기가 있는데 물체의 질량이 클수록 관성의 크기도 크다. 즉 관성의 크기와 물체의 질량은 비례한다. 따라서 질량이 작은 물체가 멈추는 것보다 질량이 무거운 물체가 멈추는 것이 더 어려우며 정지하다가 운동을 시작하는 것도 무거운 물체가 더 어렵다. 예를 들면 질량이 매우 큰 화물선은 관성이 커서 항구에 들어올 때 한 번에 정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들어오기 전에 미리 엔진을 끄고 예인선이라는 작은 배에 연결되어 들어오게 된다. 운동하는 물체의 운동 효과를 나타내는 물리량을 운동량이라고 한다. 총으로 쏜 총알을 맞으면 어떻게 될까? 큰 상처를 입는다. 같은 총알을 사람이 누군가에게 손으로 던지면 어떻게 될까? 맞은 사람은 기분은 나쁘겠지만 크게 다치지는 않는다. 이처럼 같은 물체라고 할지라도 속도가 다르니 운동 효과가 달라진다. 또 다른 예로 같은 높이에서 쇠구슬과 스티로폼 구슬을 찰흙 바닥에 떨어뜨린다면 어떤 구슬이 차량을 더 많이 변형시킬까? 쇠구슬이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을 것이다. 이처럼 같은 속도로 충돌했더라도 충돌한 물체의 질량에 따라 운동 효과가 다르다. 따라서 운동량은 운동하는 물체의 질량과 속도의 곱으로 나타낸다. 운동량은 영어로 모멘텀이지만 기호로는 M이 아니라 P이다. M은 이미 질량이 쓰고 있는 기호이므로 쓸 수 없었다. 운동량 P는 라틴어 petere, 향하다, 나아가다라는 의미를 지닌 단어에서 왔다는 설이 유력하다. 따라서 운동량 P는 질량 M과 속도 V의 곱으로 정의되며 그 단위는 질량의 단위와 속도의 단위를 곱한 형태인 유도량으로 킬로그램 미터 per sec를 쓴다. 운동량이 질량과 속도의 곱으로 정의되므로 운동량의 방향은 속도의 방향과 같다. 즉 운동량은 방향이 있는 벡터량이기 때문에 운동의 방향에 따라 플러스나 마이너스의 부호를 붙여 나타낸다. 칠판이나 지면 위에서 표현되는 1차원 수평 운동의 경우 관습적으로 오른쪽 방향을 플러스로 왼쪽 방향을 마이너스로 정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예를 들어 질량 4kg의 물체가 오른쪽 방향으로 2m/s로 운동할 때 이 물체의 운동량은 질량 4kg에 속도 2m/s를 곱한 8kg/m/s이다. 한편 같은 질량의 물체가 왼쪽 방향으로 6m/s로 운동할 경우에 운동량은 속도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 4kg에 마이너스 6m/s를 곱한 마이너스 4kg m/s가 된다. 예제로 연습해보자. 질량이 150g인 야구공이 30m/s의 속력으로 날아갈 때 운동량의 크기는 어떻게 구할까? 운동량 P는 질량 M과 속도 V를 곱한 값으로 구한다. 운동량의 크기를 물었으므로 방향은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야구공의 질량 150g을 킬로그램으로 환산한 0.15kg에 속력 30m/s를 곱한 4.5kg m/s가 운동량의 크기이다. 충격량은 충격을 받은 정도를 나타내는 물리량이다. 이마에다가 고무줄을 대고 길게 늘린 다음 놓는 경우와 짧게 늘린 다음 놓는 경우를 비교해보면 길게 늘린 경우가 이마에 더 큰 타격을 줄 수 있다. 이처럼 같은 물체라도 충격을 주는 힘의 크기에 따라 효과가 달라진다. 또 다른 예로는 배드민턴 라켓으로 셔틀콕을 칠 때 라켓을 짧게 톡 치는 경우보다 끝까지 밀어 때리는 경우 셔틀콕이 더 빠르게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다. 물체에 힘을 작용하는 시간의 차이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것이다. 충격량은 물체에 작용한 힘이 클수록 물체에 힘을 작용한 시간이 길어질수록 커진다. 따라서 충격량은 힘과 시간 변화량의 곱으로 나타낸다. 충격량은 영어로 임펄스이므로 기호 I로 나타낸다. 공식으로 정리하면 충격량 I는 힘 F 곱하기 시간 델타 T이다. 단위는 힘의 단위와 시간의 단위를 곱한 형태로 뉴턴 세컨를 쓴다. 충격량이 힘과 시간 변화량의 곱으로 정의되므로 충격량의 방향은 힘의 방향과 같다. 운동량과 마찬가지로 1차원 수평운동이라면 부호로 방향을 구분한다. 예제로 연습해보자. 정지해 있는 질량이 4kg인 물체에 2초 동안 20N의 힘을 가해주었다. 물체에 가해지는 마찰이나 공기 저항을 무시했을 때 이 물체가 받은 충격량은 어떻게 구할까? 충격량은 힘 곱하기 시간 변화량이므로 물체에 가해준 힘 20N에 2초의 시간 변화량을 곱한 40N 세컨가 물체에 가해진 충격량이다. 어떤 물체에 짧은 시간 동안 큰 힘이 가해질 수도 있고 오랜 시간 동안 약한 힘이 가해질 수도 있다. 두 상황을 비교하기 위해 힘과 시간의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를 활용한다. 가로축이 시간, 세로축이 힘일 때 이 그래프 아래의 넓이는 힘과 시간의 곱이므로 충격량을 의미하게 된다. 또한 힘이 일정하지 않은 그래프에서도 그래프 아래의 넓이는 충격량을 의미한다. 정지했던 공을 발로 차면 공이 날아가는 것처럼 물체에 힘을 일정 시간 동안 가해 충격을 주면 물체의 속도 등 운동 상태가 변화할 수 있다. 충격량은 물체에 가해진 힘이 일정 시간 동안 작용한 총효과이고 그 결과는 곧 물체의 운동량 변화로 나타난다. 즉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고 볼 수 있다. 따라서 충격량의 단위로 운동량의 단위인 킬로그램 미터 per sec도 쓸 수 있다. 운동량의 변화량은 나중 운동량과 처음 운동량의 차로 구한다. 공식으로 다시 정리하면 충격량 I는 운동량의 변화량 델타 P이고 이는 나중 운동량 P에서 처음 운동량 P0를 뺀 값이며 질량과 속도의 곱으로 풀어 mv-mv0로 쓸 수 있다. 질량은 일정하므로 질량 m으로 묶어 정리하면 질량 m의 속도 변화량 델타 V를 곱한 값으로 표현할 수도 있다. 운동량과 충격량의 관계를 통해 어떤 문제를 풀 수 있는지 알아보자. 마찰과 공기저항, 물체의 크기를 무시할 때 질량 2kg인 공이 오른쪽 벽을 향해 3m/s로 날아가 충돌 후 반대 방향 왼쪽으로 1m/s 속력으로 튕겨나올 때 공이 벽으로부터 받은 충격량을 구해보자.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이라고 했으므로 나중 운동량에서 처음 운동량을 빼면 된다. 나중 운동량은 벽과 충돌 직후의 공의 운동량이며 처음 운동량은 벽과 충돌하기 직전의 운동량이다. 처음 운동량 P0는 질량 2kg의 속도 3m/s를 곱한 6kg m/s이다. 나중 운동량은 똑같이 질량 2kg에 운동하는 방향이 반대이므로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 마이너스 1m/s를 곱한 마이너스 2kg m/s이다. 따라서 나중 운동량인 마이너스 2에서 6을 뺀 마이너스 8kg m/s가 공이 받은 충격량이다. 즉 공은 8kg m/s만큼 왼쪽 방향으로 벽에게 충격을 받은 것이다. 충격량의 크기는 부호 없이 충격량의 절대값을 쓰면 된다. 운동량의 변화가 충격량과 같다는 개념을 통해 충돌 시 왜 안전장치가 필요한지를 이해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자동차가 잘 달리다가 무언가에 부딪혀 갑자기 멈추는 경우 자동차의 운동량은 0으로 급격히 변한다. 운동량의 변화는 자동차에 작용한 충격량과 같으며 이는 곧 충돌로 인한 효과를 의미한다. 운동량의 변화량, 충격량은 바꿀 수 없지만 이 충격량이 작용하는 시간을 길게 하면 물체에 가해지는 평균 힘이 줄어들게 되어 타격을 완화할 수 있다. 평균 힘이란 충격량을 충돌 시간으로 나눈 값으로 충격력이라고도 한다. 충격을 줄이는 원리를 그래프와 함께 알아보자. 같은 높이에서 두 개의 같은 질량의 달걀을 동시에 떨어뜨리는데 A 달걀은 단단한 바닥에 떨어뜨리고 B 달걀은 푹신한 방석에 떨어뜨린 경우 어떤 쪽이 깨질 확률이 더 높을까? 당연히 단단한 바닥이다. 같은 질량의 달걀이 같은 높이에서 떨어졌으므로 두 달걀에 가해지는 충격량은 같지만 단단한 바닥은 충격을 받는 시간이 짧은 반면 푹신한 바닥은 충격을 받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이다. 단단한 바닥에 떨어진 경우 충돌 시간은 짧고 평균 힘은 크게 나타난다. 푹신한 방석의 경우 충돌 시간은 긴 대신에 평균 힘이 작게 나타난다. 두 달걀에 가해진 충격량은 같으므로 SA와 SB의 넓이는 같다. 공식과 함께 살펴보면 충격량 I는 평균 힘 F에 충돌 시간 T를 곱한 값으로 I는 FT로 표현된다. 두 상황 A, B에서 I가 같을 때 B의 평균 힘과 충돌 시간을 곱한 것과 A의 평균 힘과 충돌 시간을 곱한 것이 같으므로 B의 충돌 시간 TB가 TA보다 크다면 FB는 FA보다 같은 비율만큼 작아져야 전체 곱 I가 일정하게 유지된다. 다시 정리하면 충격량이 일정할 때 푹신한 바닥에 떨어진 경우 충돌 시간이 늘어나면 평균 힘이 같은 비율로 줄어들면서 타격을 덜 받는 것이다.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충돌 시간을 길게 함으로써 충격력을 낮추는 방식으로 안전장치를 고안해낸 경우가 있다. 뽁뽁이나 스티로폼 같은 포장재는 충격 시 압축되며 충돌 시간을 늘려 내부 물체에 전달되는 힘을 줄이며 보호대의 경우 보호대가 충격을 흡수하여 힘이 전달되는 시간을 늘려서 뼈나 관절에 작용하는 힘을 줄인다. 매트는 푹신한 재질이 눌리며 충돌 시간을 증가시켜 낙상 시 충격을 완화하게 한다. 포수용 글러브의 경우 공이 닿는 순간 글러브가 휘어지고 충격 시간을 늘려 손에 전달되는 힘을 줄이며 점프 후 착지 동작을 할 때 무릎을 굽혀 천천히 착지함으로써 충돌 시간을 늘리고 무릎과 관절에 가해지는 힘을 줄이게 한다. 자동차 범퍼는 충돌 시 눌리며 에너지를 흡수하고 시간당 충격을 분산시켜 차체 손상을 줄인다. 자동차 에어백은 충돌 순간 팽창하여 머리와 상체가 부드럽게 닿도록 하여 충돌 시간을 늘리고 가슴과 머리에 작용하는 힘을 줄인다. 자전거 안장의 경우 울퉁불퉁한 길에서 충격을 받았을 때 스프링이나 쿠션이 눌리며 작용 시간을 늘려 엉덩이나 허리에 가는 부담을 줄인다. 자동차가 갑자기 멈췄을 때 앞으로 쏠리며 튕겨져 나가면 크게 다치게 된다. 이렇게 관성에 의한 몸쏠림을 방지하기 위한 안정장치로 안전벨트를 활용한다. 두 가지 대표 유형의 문제로 운동과 충돌 개념을 익혀보자. 1번 문제이다. 질량이 3kg인 물체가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일 때 시간에 따른 속력 변화를 아래 그래프와 같이 나타냈다. 2초일 때 운동량의 크기는 어떻게 구할까? 운동량은 질량과 속도의 곱이었다. 질량은 3kg이며 2초일 때 속도는 그래프를 통해 4m/s임을 알 수 있다. 따라서 두 값을 곱한 12kg m/s가 운동량이다. 운동량의 크기를 물었으므로 부호 관계없이 절대값만 보면 된다. 각 구간에서의 충격량의 크기를 구해보자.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이며 질량과 속도 변화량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또한 크기이므로 절대값만 나타내면 된다. 가 구간에서의 충격량은 질량 3kg에 가 구간에서의 속도 변화량 4m/s를 곱한 12kg m/s이다. 나 구간에서의 충격량은 질량 3kg에 나 구간에서의 속도 변화량이 0m/s를 곱한 0kg m/s이다. 2번 문제이다. 2kg의 물체가 아래 그림과 같이 벽에 충돌 후 반대 방향으로 튕겨나온 상황이다. 충돌 전 운동량은 어떻게 구할까? 운동량은 질량과 속도의 곱이다. 질량 2kg에 속도 10m/s를 곱한 20kg m/s이다. 충돌 후 운동량도 질량과 속도의 곱으로 구한다. 다만 충돌 후 물체의 운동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바뀌었으므로 마이너스 부호로 방향을 표시한다. 따라서 2kg에 마이너스 5m/s를 곱한 마이너스 10kg m/s가 충돌 후 운동량인 것이다. 공이 벽으로부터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어떻게 구할까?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이다. 앞서 구해놓은 충돌 후 운동량 마이너스 10kg m/s에서 충돌 전 운동량 20kg m/s를 빼주면 된다. 마이너스 10 빼기 20이므로 마이너스 30km/s가 공이 벽으로부터 받은 충격량이다. 충격량의 크기는 이것의 절대값인 30이다. 단위로 뉴턴 세컨드도 쓸 수 있다. 공이 벽에 충돌하면서 받은 평균 힘의 크기가 300N일 때 공이 벽과 접촉한 시간은 얼마인가? 이 문제와 관련된 식은 I는 F 델타 T이다. 앞선 문제에서 공이 받은 충격량의 크기 30N 세컨드는 구했고 문제에서 힘의 크기가 300N이라고 주어졌으므로 그대로 대입하면 된다. 30N 세컨드는 300N 곱하기 델타 T이므로 델타 T는 0.1 세컨드이다.